애초에 아마 이분은 여러 사람들한테 연락을 해서 돈을 달라고 하거나 대부업체 여기저기에서 돈을 끌어다 쓰거나 뭐 아마 난리가 났을 거예요. 차용사기로 고소가 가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도아 오수비 변호사입니다. 전에 어떤 어른이 한국에서 내가 조금이라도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한다 하면 한 번은 돈을 빌려본다 혹은 빌려준다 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는데요. 그만큼 사금융 시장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희 PD님을 모시고 돈을 빌려줄 때, 빌려줬는데 못 받을 때와 관련된 궁금증을 좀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궁금한 게 뭔가 차용증이나 계약서처럼 뭔가 법적 효력이 있는 문서가 없으면 법원에서 인정을 아예 안 해주는 건가요?
아유, 당연히 그거는 아니고요. 사실 돈 빌려줬다는 증거들 좀 있잖아요. 카톡 대화가 될 수도 있고 통화 녹음이 될 수도 있고 송금 내역 다 하나하나 모아서 법원에 제출을 하시면 법원에서 인정을 해줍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당사자가 발뺌을 하거나 아니면 그런 기록들이 백업이 되지 않았거나 하는 경우에는 조금 곤란한 상황이 있으실 수 있어서 처음부터 금전소비대차 계약서를 작성을 하시거나 차용증을 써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기는 합니다.
만약에 친구가 나 지금 보증금이 모자라서 뭐 급하게 1,000만 원이 필요해. 내가 퇴직금 받으면 갚을게. 그냥 아무것도 안 정하고 이렇게 빌려줬다 라고 하면 내가 언제 그걸 돌려받을 수 있는 건가요?
이게 딱 몇 월 며칠에 갚겠다가 아니라 내가 이러이러한 상황이 생겨서 이러한 돈을 받으면 갚을게 라는 말을 믿고 빌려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러면 이렇게 빌려주신 대여금 채무는 채무 이행에 불확정한 기한이 있는 채무에 해당합니다. 근데 이렇게 채무 이행에 불확정한 기한이 있는 채무다 하면 채무자에게는 그 기한이 도래했다는 걸 안 날로부터 지체 책임이 있어요. 근데 저희 퇴직금 같은 케이스는 채무자 입장에선 자기가 언제 퇴직금을 받았는지 잘 알고 있지만 채권자가 사실 알 길이 없잖아요. 퇴직금 받은 시점에 채무자가 주는 게 맞지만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으셔가지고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겠죠? 이거를 사실 채권자가 확실히 알기는 어려우니까 주변 지인들 통해서 확실히 그 기한이 도래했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채무자가 퇴직을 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채무자 링크드인도 찾아본 적이 있습니다.
친구 간에 아는 사람끼리 돈거래를 하다 보면 그냥 원금만 얘기하고 끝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럼 진짜 원금만 받을 수 있는 건가요? 그 외에 다른 건 좀 못 받는지 이자 같은 거를.
앞에 퇴직금 사례에서 간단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불확정 기한인 채무인 경우에도 채무자는 이행지체 책임을 부담하죠. 예를 들어서 앞에 퇴직금 사례를 들었을 때 채무자가 12월 15일에는 아, 이 사람이 퇴직금을 받았을 게 거의 분명해 보인다 하면 최소 12월 16일부터는 이행지체에 대한 책임을 부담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지연손해금에 대해서 정하지 않으셨다고 했잖아요. 이런 경우에도 채무자는 이행지체에 대한 책임을 지기 때문에 12월 16일부터 소장을 송달받는 날까지 민법에서 정한 법정이율인 연 5%로 계산한 금액을 추가로 지연손해금으로 채권자에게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약간 좀 케이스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 만약에 친구가 그 다음에 뭐 6월 15일에 200만 원을 갚고 그 외에 아무 소식도 없고 아예 갚고 있지도 않다 이러면 제가 받게 될 돈은 어떻게 정해지는 건가요?
채무자가 돈을 다 갚지 않은데 일부만 갚는 케이스들이 좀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민법에 따라서 비용, 이자, 원본 순서대로 충당이 됩니다. 이 사례에서는 채무자가 12월 16일부터 6월 15일까지 발생한 지연손해금 5%라고 했으니까 1년에 5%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절반인 2.5%면 그럼 25만 원이잖아요. 25만 원에 먼저 충당이 되고 나머지 그럼 175만 원은 원금에 충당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6월 15일 기준으로 남은 원금이 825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6월 16일부터 또다시 지연손해금이 발생을 하는데 채무자는 원금과 6월 16일부터 발생한 지연손해금을 갚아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자식이 막 보증금이니 뭐 부모님 치료비니 이게 아니고 도박 자금을 썼다. 이렇게 되면 제가 형사고소도 가능한 건가요?
이런 걸 나중에 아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그러면 돈을 빌리는 시점에 애초에 아마 이분은 여러 사람들한테 연락을 해서 돈을 달라고 하거나 카드 돌려막기를 하고 있거나 대부업체 여기저기에서 돈을 끌어다 쓰거나 뭐 아마 난리가 났을 거예요. 이처럼 자기가 가진 재산에 비해서 여기저기서 돈을 많이 빌리는 경우에는 갚을 능력이랑 의사 둘 다 없다고 보는 게 맞잖아요. 대체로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이런 경우에는 차용사기로 고소가 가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그런데 핵심은 돈을 빌리던 시점에 돈을 갚을 의사와 능력이 있었는지예요.
딱 그 시점에 능력과 의사가 있었는지 나중에 지나서 그걸 어떻게 아나 싶기도 한데.
이렇게 차용 사기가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이미 이제 채권자한테 연락을 돌릴 때 여러 사람한테 돈을 빌려달라는 얘기를 여기저기 하고 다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다가 이제 다른 도박으로 잃거나 하는 경우에는 사실 사람이니까 여기저기 친구들한테도 아, 내가 도박 때문에 돈을 잃었다, 힘들다, 근데 이제 못 끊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좀 종종 하고 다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돈을 빌려주시기 전에 혹시 채무자의 평판에 문제가 생긴 게 있는지 확인을 하시면 정말 좋겠지만 이미 빌려주셨다 하면 최대한 주변인들의 진술이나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여러 정황 증거들을 모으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게 그런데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어서 변호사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돈을 빌려주신 분들이 주로 좀 궁금해 하시는 것들을 PD님과 대화 형식으로 간단히 확인을 해보았는데요. 다음번에는 어떻게 하면 돈을 받을지 구체적인 법적 절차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